네, 욥기 삼십일 장에서 욥은 마치 어, 법정에서 마지막으로 어, 최후 진술을 할 기회를 얻은 피고인과 같이 결연한 의지가 담긴 목소리로 자신의 무죄를 계속해서 주장합니다. 이 내용을 가지고 또 어떤 이들은 욥이 너무 교만한 것 아니냐라고 말하기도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욥기를 시작하면서 욥이 온전하고 정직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사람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셨고 또 마지막에도 우리가 알다시피 그 욥을 옹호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욥의 무죄 주장하는 장면들을 욥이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사람이다 하는 관점으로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제 본문에 이어서 이십사 절부터 이십팔 절을 보면 욥은 일평생 돈이나 재물을 의지하지 않았고 또 그 당시 고대 사회에서 모든 사람들이 숭배하던 우상인 해와 달 같은 것들을 의지하면서 그 앞에 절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욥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받아서 이 많은 재물을 소유하고 누리며 살았었습니다. 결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코 돈과 물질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이 돈과 물질을 의지하지 않은 것입니다. 이것이 이제 욥이 보여주는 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의 놀라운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어, 경제적으로 갑자기 궁핍한 어, 처지에 놓이게 되거나 어, 큰 문제를 마주하게 되면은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간구하며 기도합니다. 그러나 경제적으로 풍족하고 문제가 없는 사람은 어, 하나님을 더 간절히 붙들기보다는 어, 자기가 가진 것에 의지하면서 자기가 가진 것으로 어, 기쁨을 누리곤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을 주실 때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더 크게 깨닫고 하나님을 더욱 붙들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선물을 주시는 것을 받아 누리다가 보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에 취해서 더 많은 선물을 원하게 되고 또 그 선물로 인해서 기뻐하고 만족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많은 사람들이 평안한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 감사하기보다는 이 통장 잔고가 넉넉함으로 인해서 안심하고 창고에 많은 것을 쌓아놓은 것으로 인해서 평안함을 누리는 어리석음에 빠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욥은 그 누구보다도 많은 재물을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을 의지하고 거기서 기쁨을 찾지 않고 그 선물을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선물을 주시는 하나님을 기뻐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도 내가 그, 그와 같은 참신앙으로 하나님 앞에서 살아왔던 것처럼 나는 계속해서 그 사랑으로 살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신명기 십칠 장 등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성경에서 일월 성신이라고 표현하는 하늘의 해와 달과 별을 숭배하는 것을 엄격하게 금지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 이 구약 역사 속에서 많은 대부분의 하나님의 백성들의 이야기가 이 이방 민족들의 우상 숭배 습관을 따라서 이 일월 성신을 숭배하고 또 마치 그와 같은 것들이 우리에게 복을 주는 것처럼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욥은 그와 달랐던 것이죠. 욥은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사랑하는 참으로 온전하고 정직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사람이었습니다. 이십구 절부터 삼십 절을 보면 욥은 자신을 증오하는 자들의 멸망을 기뻐하거나 그들이 재난을 당할 때 즐거워한 적이 없다고 말합니다. 이는 적들을 공격하고 또 원수들을 복수하는 것이 당연한 원리였던 고대 사회의 그 윤리 기준에 반대되는 모습입니다. 심지어 욥은 실수라도 자신의 입이 그들을 저주하며 그들의 죽음을 바랐던 적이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삼십일 절 삼십이 절을 보면 욥은 <clears throat> 모든 식솔과 또 외부에서 출입하는 자들을 어, 먹이고 그것을 어, 섬기는 것을 기뻐했던 사람임을 볼 수 있습니다. 또 나그네와 어, 행인은 이 욥을 통해서 거처를 얻는 호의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욥은 당시 일반적인 윤리, 도덕 기준을 훨씬 뛰어넘는 수준으로 말 그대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의 원리에 가까운, 또 더 나아가서 보면은 원수를 사랑하라고 명령하신 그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날 만큼의 의로운 삶을 살아왔던 것입니다. 이 욥이 지금 어떤 상황 속에서 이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욥은 지금 원수들에게 둘러싸인 상태에서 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자신을 위로해 주겠다고 찾아왔지만, 그리고 아마도 그런 의도를 가지고 이야기를 시작했을 것이지만, 이제는 그 누구보다도 자신을 고통스럽게 만들고 있는, 그리고 무섭게 몰아세우고 있는 이 적이 되어버린 이 원수들에 둘러싸인 상태에서 욥은 내가 지금껏 그래왔듯이 나그네를 환대하고 또 원수를 미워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조금 과장해서 이야기해보면 원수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시면서도 원수들을 위해서 기도하셨던 예수님이 떠오를 정도로 욥은 끝까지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이 태도를 놓치지 않으려고 애쓰면서 내가 이렇게 의로우니 하나님, 나에게 왜 이와 같은 재앙이 임했는지 설명해 달라고 끝까지 하나님 앞에서 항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십삼 절, 삼십사 절을 보면 한 공동체의 지도자로서 욥은 자신의 죄를 숨기지 않고 공개합니다. 이는 욥이 얼마나 정직하고 죄에서 멀리 떨어진 사람인지를 잘 보여주는 것이죠. 이 삼십삼 절은 창세기 삼 장을 배경으로 할 때 잘 이해됩니다. 범죄한 아담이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숨은 것에 빗대어서 욥은 나는 숨기거나 가릴 만한 잘못을 하지 않았다고 주장하는 것이죠. 이 창세기 삼 장에서는 숨는 것과 두려움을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 절에서 아담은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라고 말하죠. 반면에 숨길 것이 없는 욥은 어느 누구도 두렵지 않습니다. 그렇게 삼십이 절에서처럼 자신의 대문을 항상 열어놓을 수 있었고 또 문 밖으로 나가는 것을 두려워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욥은 하나님을 대면하는 것마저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대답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끝까지 하나님을 붙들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삼십오 절에 욥은 누가 와서 자신을 고소하라고 합니다. 잘못한 것이 있다면, 내가 진짜 죄를 지었다면 고소장을 써서 정식으로 고발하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실 이거는 하나님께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도 고소를 당하면 어떤 항목으로 고소를 당했는, 당했는지 법원에서 알려줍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일단 지금 징계를 내리시는데 내가 무슨 죄를 지었는지는 자신도 모르고, 그러니까 아무도 모르는 상태로 하시니까 하나님 정식으로 고소장을 써서 내 죄가 뭔지 알려주셔야 하는 거 아닙니까? 라고 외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삼십육 절에 보면 그 고소장이 써서 나한테 오면은 이걸 어깨에 매기도 하고 왕관처럼 머리에 쓰기도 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내가 숨기지 않고 공개적으로 어, 행하겠다 하는 것이죠. 또 삼십칠 절을 보면 내 걸음의 수요를 그에게 알리고 왕족처럼 그를 가까이 하였으리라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나를 고발한다면 어, 물리거나 어, 피하지 않고 에, 가까이 옆에 놓고 어, 마음껏 고소하도록 하겠다. 그러니까 거기에 나는 겁날 것이 없다 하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욥은 자신이 지금까지 걸어온 길에 대해서 숨길 것이 없기 때문에 당당하게 왕족과 같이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의 해명을 들을 것이다 <coughs> 라고 말합니다. 이 욥은 윤리적, 도덕적, 또 종교적으로 자신이 무죄하다, 무고하다 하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단서들을 내놓으면서 하나님을 압박하고 공식적으로 법적 공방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이 억울함을 해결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삼십팔 절부터 사십 절을 보면 만일 내 밭이 나를 향하여 부르짖고 밭 이랑이 함께 울었다면 이라고 말하면서 이야기를 시작하죠.
이것도 이제 창세기 삼 장에 하나님께서 범죄한 인류에게 주신 형벌과 연관해서 생각할 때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칠 절에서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죠. 그런데 만일 수고하지 않고 이익을 얻은 것이 있다면 그것은 뭐 사기를 치거나 훔친 적이 있다는 것이죠. 마땅히 고소를 당해야 할 만한 일입니다. 그러나 나는 그런 적이 없다라는 것이죠. 이제 이 삼십일 장의 이 욥의 무죄 주장을 이제 정리해보자면, 어, 욥은, 어, 욥의 친구들은 욥에게 너의 죄는 재물을 숭배한 것이다. 그러므로 황금보기를 돌같이 해야 한다. 이런 식으로 공격했습니다. 그러나 욥은 나는 재물에 마음을 빼앗긴 적이 없다라고 자신하면서 이야기합니다. 결코 우상을 숭배하거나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하지 않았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으로부터 위로와 기쁨을 얻으려고도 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온전한 삶, 하나님 앞에서 바른 삶을 살았던 것이죠. 심지어 욥은 마땅히 미워할 만한 자도, 원수와 같은 자들도 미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욥은 오히려 고발장을 제대로 써서 고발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죄 없는 사람이 고소를 당하면 오히려 빨리 제대로 수사가 진행되고 법정에서 판단받기를 원하는 것과 같습니다. 욥은 그와 같은 심정으로 외치면서 자신의 죄가 드러난다면 내가 차라리 죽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비록 욥과 같이 나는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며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라고 외치면서 당당하게 하나님의 법정 앞에 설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나의 믿음, 나의 행위, 나의 공로를 가지고 하나님의 법정 앞에 서지 않죠. 우리는 우리를 위해 하나님의 말씀대로 온전히 순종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힘입어 하나님께로 나아갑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행하신 그 모든 일을 힘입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공정한 판결을 요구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단순히 예수님을 봐서 조금 우리를 봐주세요 라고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예수님께서 이미 모든 것을 해결하셨으니 공정하게 판단하셔야 합니다 라고 외치는 자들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서 우리는 담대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고 하나님의 모든 공의를 이루심으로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의를 획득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 우리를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의로운 자로 세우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서 욥과 같이 하나님 앞에 나의 삶이 이와 같이 순종의 삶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또 이웃을 사랑하는 삶으로 살았습니다 라고 외치는 날이 오기를 간절히 소원해야 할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나는 돈을 사랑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사랑하며 의지했습니다. 내가 죄를 지었을 때도 그 죄를 숨기지 않고 하나님 앞에 회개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와 같은 자들을 보내주시고 생각나게 하실 때 외면하지 않고 마음을 다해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으로 함께 섬겼습니다. 원수를 미워하고 아군과 적군을 나눠서 싸우고 어떻게든 적군을 짓밟으려는 이 세상 한복판에서 나는 원수를 위해서도 기도하며 예수님을 따라 원수를 사랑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살아왔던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당당하게 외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어주 어, 허락하신 이 삶이 이렇게 아름답고 온전한 삶으로 하나님께 드려지길 간절히 소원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붙들고 의지함으로 나아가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욥의 간절한 외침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의로운 자가 그 심판대 앞에서도 당당할 수 있음을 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비록 주님 앞에 마땅히 심판받아야 하는 죄인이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그 심판대 앞에 당당하게 서게 될 그날을 간절히 기다리며 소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신 이 삶 속에서도 영원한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을 부어주시고 하나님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게 하시고 우리의 부족하고 연약한 한 걸음을 기뻐하시며 의롭다 칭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며 의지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